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여기에서 실존이라는 말은 인간에게만 우리가 붙이는 인간 존재를, 인간 존재를 의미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사물에게는 실존이라는 말을 쓰지 않는다는 것이죠. 다음에 본질이라는 말은 근본적인 어떤 속성을 의미하는데, 우리가 어, 어떤 펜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무엇을 쓴다, 쓰는데 사용하는 도구다. 칼이 뭐냐? 그러면 무엇을 자르는 데 쓰는 또는 무엇을 찌르는 데 사용하는 도구다. 이렇게 어떤 존재의 뭐 사물이든 뭐 인간이든요, 어떤 근본적 속성을 우리가 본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실존은 본질에 앞선다는 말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어, 이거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음, 이것을 이것을 어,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위해서는 음, 어, 사, 어, 인간과 사물을 비교를 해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떤 서양의 철학자 뭐 키에르케고르라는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어, 사물에게 있어서는 본질이 앞선다. 이게 무슨 얘기냐? 사물에서는 사물은 본질이 앞선다. 다시 말해 사물이 존재하기 전에 그 사물의 본질이 이미 결정되어 있다는 거예요. 펜, 나이프, 컵 이런 어떤 근본적인 속성, 즉 본질이 결정되고 그 본질을 구현하기 위해서 펜, 나이프, 컵 같은 걸 만든다는 것이죠. 하지만 인간에게는 그런 본질이 태어날 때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자기가 살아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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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의 본질을 만들어 간다. 응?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인간 존재를 아까 뭐라 그랬죠? 인간 존재를 실존이라 그랬죠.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는 무엇이 예, 먼저다? 아, 먼저 존재하는 것, 즉 인간의 실존이 먼저고, 그리고 나서 그러한 예, 자신의 어떤 본질을 만들어 가는데, 예, 그것은 이미 예, 먼저 존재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주체적 결단에 스스로 자신이 이 주체적으로 결단하고 어, 자신의 자신이란 누구인지를 만들어가는 것. 그게 중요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